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하이존TV입니다. 올해 신재생에너지 금융 지원을 위해 투입된 금액은 총 5,610억 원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25% 증가한 규모로 산단 태양광에 대한 지원 확대 및 도심 태양광 사업 신설 등을 통해 태양광 보급 확대에 더욱 고삐를 쥔다는 계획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3월 29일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과 녹색혁신금융사업을 공고하고 같은 달 31일부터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금융지원 사업은 태양광 등 발전사업자와 관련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체를 대상으로 발전시설 설치자금과 생산 및 운전에 따른 자금을 융자 지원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특히 이번에 새로 신설된 도심태양광 주민참여자금의 경우 대규모 태양광 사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지원이 이루어지며 사업 규모는 최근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산 추세를 반영하여 2020년 대비 25% 증가한 5,610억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금융지원에 5,240억 원, 주민참여자금에 370억 원의 자금을 각각 배정함으로써 장기 저리 융자 지원을 통해 태양광 발전소 보급 확대와 관련 산업을 육성하는 한편 지역 주민들과의 발전 수익 역시 공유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올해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 지원 규모로는 농촌 태양광 3,205억 원, 산단 태양광 1,500억 원, 올해 새로 신설된 도심 태양광 200억 원, 기타 지원 사업에 335억 원의 지원금이 각각 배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많은 예비 사업자분들로 하여금 초미의 관심을 받고 있는 농촌 태양광 사업은 설비 용량 기준 농축산어민 또는 조합을 대상으로 500kW 미만 최대 300억 원까지 태양광 설치 비용의 최대 90%까지 융자 지원합니다. 올해부터는 참여자 수에 비례하는 방식으로 조합당 지원 용량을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산단 태양광은 산단 또는 개별 입지 공장 지붕, 창고, 주차장 등 유휴 부지를 활용하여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희망하는 공장주나 임대 사업자를 대상으로 설치 비용의 최대 90%까지 장기 저리로 융자 지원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특히 전년 예산 대비 50% 증액된 1,500억 원으로 지원 규모를 늘려 더욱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도심 태양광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올해 신규 사업입니다. 주택, 상업용 건물, 교육시설 등 기존 건축물의 용도를 훼손하지 않고 활용하는 도심 속 태양광 발전 사업에 200억 원 규모의 융자 지원 예산이 편성되었습니다. 올해는 건축물 대상으로 확인 가능한 건축물 및 부속 시설물, 주차장 등을 대상으로 지원하며 향후 철도 및 도로 등 건축물 외 시설물까지 지원 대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번째로 370억 원 규모로 지원되는 주민 참여자금은 3메가와트 이상 대규모 풍력, 500kW 이상 태양광 발전소 인근 주민들이 채권, 지분, 펀드 등을 통해 발전 사업에 참여할 경우 총 사업비의 4% 이내에서 최대 90%까지 장기 저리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산업부는 특히 이번 사업을 통해 기존 건축물 등 유휴부지를 활용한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지원함으로써 그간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온 환경훼손 문제를 최소화하면서 국책사업인 신재생에너지 설비 보급 확대에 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500kW 이상 중규모 태양광 프로젝트에 인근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발전 수익을 배분, 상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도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 대상 및 자금 지원 규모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올 한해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과 관련하여 자세한 내용은 산업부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확인이 가능하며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한국에너지공단 신재생에너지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일부터 자금 소진 시까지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한편 태양광 발전 사업은 토지 및 건물 등 유휴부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다음 태양광 자가 발전을 통해서 생산되는 전기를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 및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를 가지고 있는 대형 발전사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입니다. 최근에는 저금리 시대의 안정적인 연금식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니어 투자자분들의 노후 대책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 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전시장 주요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아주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